사실 제가 이번에 그 커피 머신을 샀습니다. 그래서 이제 편의점 커피와도 안녕이 되었어요. 날씨가 너무 더워지다 보니까 이제 계속 얼음을 찾게 되고 아이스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아직 잘 못 만들겠어. 네, 방금 전에도 제가 일주일 데일리 룩이라는 콘텐츠를 찍고 왔습니다. 제 여름 코디에 대해서 보여드리잖아요. 근데 항상 이 계절이 바뀔 때마다 궁금한 게 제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이 계절을 나고 있을까? 어떻게 이제 또 여름 스타일링을 하고 있을까? 이런 궁금증이 생깁니다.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에 여러분들의 여름 룩을 올려달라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 카페 함께 둘러보면서 다양한 여름 코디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본격적으로 좀 들어가기 앞서서 패션 평가가 아닌 그냥 많은 분들의 데일리 룩을 함께 보는 그런 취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보다가 아, 이 부분은 나라면 이렇게 입었을 텐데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그 부분은 한 번씩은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하나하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데일리 룩 게시판 들어가서 하나하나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는 이분 동빵맨님이 올려주신 건데 휴양지 느낌 내기. 5월인데 너무 덥네요. 아, 근데 요새 너무 덥더라고요. 상의는 제가 보기에는 오베이 제품 같아요. 저도 이거 똑같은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 전 좀 색깔이 다른 걸 가지고 있죠. 아, 근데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이 오베이 티셔츠의 컬러감과 화이트 컬러의 진으로 빼주신 거 이 컬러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고, 무엇보다 좋은 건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이 스타일링에 맞는 헤어스타일, 그 부분을 늘 말씀드렸었잖아요. 탈색으로 하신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액세서리도 적절히 활용하신 것 같고 제 취향과 정말 잘 맞는 스타일링인 것 같습니다. 상의 오베이, 신발 슈프림 나이키 에어포스 이렇게 매치해주신 거 깔끔하고 너무 좋습니다. 유럽 데일리 룩 모음 오지님이 남겨주신 건데, 와, 몇 도지 지금 유럽이? 상의는 퍼스트 플레이스 varsity 자켓에다가 더그 클럽을 함께 입어주셨고, 모자가 진짜 예쁘네요. 모자는 벤슨 겁니다. 제가 예전에 벤슨 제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와, 굉장히 디테일이 미친 것 같습니다. 갖고 싶다 나도. 와, 이분은 일단 기본적으로 옷을 좀 잘 입으시는 분인 것 같아요. 이런 스타일링적으로 봤을 때도 이 모자 같은 경우에는 스투시 그리고 베이프 콜라보했던 모자인데 핑크 컬러, 가장 쨍한 컬러감을 가져가시고 상의는 슈프림으로 매치를 해주셨어요. 이 디테일이 굉장히 센 아이템들을 매치를 해주셨는데도 어색함 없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, 자신이 어떤 식으로 핏을 빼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계시고 이제 옷 입는 게 익숙하신 분들에 한해서 뺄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인데 이 유럽이라는 그런 배경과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너무 좋아요. 뉴비의 여름룩, 칼하트 윕, 그리고 하의는 리바이스 실버탭, 신발은 반스 신어주셨네요. 그냥 딱 깔끔하고 무난하게 입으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상의도 컬러감도 핑크 컬러로 예쁘게 좀 가져가시고 하의도 그에 맞는 같은 톤의 하의를 매치해 주셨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모자를 써주셔도 이쁠 것 같아요. 일단 헤어스타일이 나쁜 건 아닌데 조금 더 포인트를 주는데 익숙해지시면 훨씬 더 깔끔하고 이쁠 것 같다. 지금 상하의 컬러감은 잘 맞추셨는데 신경을 써주신다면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쁩니다.
무더운 여름 코디. 아, 이분 진짜 잘생기셨다. 이분은 솔직하게 키가 굉장히 커 보이시는데 상의 같은 경우에 노매뉴얼 제품, 하의는 어디 거죠 이게? 비니는 마뗑킴 제품 같은데 홀링코드, 아 여기는 쇼핑몰이에요. 보세 쇼핑몰인데 이런 보세 쇼핑몰에서도 괜찮은 게 있다 하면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고, 요즘에 여러분들이 좀 트렌디하게 스트리트 룩으로 뽑아가는 그런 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살로몬 신어주시고, 그리고 노매뉴얼 티셔츠, 그리고 비니에다가 헤드셋 이렇게 껴주신 거, 그렇게 어려운 스타일링은 아니지만 핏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잘 빼신 그런 코디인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을 하나 꼽자면은 컬러적으로 포인트를 조금 더 줘도 좋을 것 같다. 무채색에 데님을 매치했지만 여기에 조금 컬러적인 뭐 포인트를 주거나 액세서리적으로 디테일을 조금 줘도 더 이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분은 잘생기셨네. 173? 나랑 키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데 비율이 왜 이렇게 좋으신데? 장발 여름 코디 모음. 와, 나 장발이 그렇게 부럽더라고. 저도 장발을 하고 싶은데 제가 머리숱이 너무 많아가지고, 그리고 머리가 두껍거든요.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정도 딱 장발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모자를 썼을 때 뒤에 이렇게 튀어나오는 이 정도 장발이 가장 이쁜 이상적인 그런 느낌인 것 같고, 이 장발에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굉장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. 빈지노님 그 인스타에 스토리에 올라갔다고 지금 자랑하려고 이렇게 올린 것 같은데, 아, 귀엽네요 이런 느낌은. 유니폼 브릿지에다가 그리고 하의 이렇게 그냥 버뮤다 팬츠로 좀 길게 빼주시고 샌들, 모자 딱 그 컬러감 맞춰서 써주신 거, 이 느낌 괜찮습니다. 우당탕 보드 라이프 시작. 이제 막 보드 타시는 분인 것 같은데 상의는 칼하트, 그리고 하의는 카비시, 신발은 컨버스. 와, 근데 상의도 상의인데 저는 근데 이 바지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카비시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올드 스쿨 느낌으로 이렇게 좀 디테일이 들어간 이런 팬츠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는 한번 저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바지 탐난다는 글이 되게 많네요. 와, 나도 근데 이거 좀 탐난다. 이거는 한번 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반팔 코디 탑승. 예전 겨울 데일리룩 영상에도 한번 올려주신 분인데 피드백을 한번 드렸었어요. 비전 스트리트웨어 반팔티를 입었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. 아, 너무 잘 입었다. 북밥 티셔츠니까 뭐 이것만 하나만 입어줘도 코디는 완성된다. 진짜 잘 입으셨네요. 그래도 할 말은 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린 부분인데 머리 스타일만 좀 바꾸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유효합니다. 이 스타일링에 있어서 헤어스타일이 차지하는 그런 비중이 굉장히 크거든요. 모자 써주거나 아니면 헤어스타일을 앞머리 이렇게 내린 게 익숙해서 계속 하는 거겠지만 이 부분만 바꿔주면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코스믹 킬 콜라보 이 제품은 진짜 이거는 최고다. 뺄 수가 없다. 여름엔 덥게룩. 일본 자판기인 줄 알았는데 한국이네. <laughs> 아우터는 예스아이씨, 상의는 비전 스트리트웨어 피로. 너무 이쁜데? 보이진 않지만 <laughs> 딱 보면 여기 보라색이 은은하게 보이는 게 이거는 비전 스트리트웨어 피로 아니면 낼 수 없는 그런 컬러감이거든요. 하의는 테이크이지. 와, camo 패턴 이쁘게 잘 뺐다. 보시면 예스아이씨 바람막이에다가 퍼플 컬러로 레이어드 하고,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퍼플 버건디가 이 camo 패턴과 은근히 잘 맞는단 말이죠. 그런 느낌으로 camo 패턴 끌고 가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컬러적으로 뭐 굉장히 뭐라 할 수 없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고 잘 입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조금은 가볍게 입은 룩. 아우터 보세, 상의 보세, 하의 빈티지, 신발 뉴발란스, 액세서리는 보세. 거의 다 보세 아니면 빈티지로 스타일링 해주셨는데 보세 입지 말라 이런 의견도 있잖아요. 근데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. 보세도 얼마든지 이쁜 게 있으면 챙겨가시면 좋고, 빈티지 제품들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고, 그냥 깔끔하게 컬러 매치 해주셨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핑크 컬러를 레이어드 하신 거, 이거 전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후쿠오카에서 데일리룩. 와, 딱 근데 이거 보자마자 This is Never의 그 룩북이 조금 떠오르는 그런 룩이라고 생각을 해요. 보더룩에 적합한 그런 룩이고, 상의는 디네데 제품이네요. 플레인 셔츠. 와, 무난하지만 이 딱 느낌 자체가 디네데시 추구하는 그런 느낌과 굉장히 잘 맞는 셔츠. 하의는 엑스트라오디너리 팬츠로 끌고 가셨습니다. 딱 이 느낌 자체는 스트리트 룩을 입었을 때 너무 과하게만 입는 것보다 이렇게 기본을 지키는 그 베이직한 스트리트 룩도 한 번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 이런 룩을 요즘 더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룩이 오히려 연령대 상관없이 입을 수 있거든요. 이쁘네요. 뉴비 사진 올립니다. 상의는 프리즘웍스 checkerboard 데님 셔츠에다가 하의는 브랜드 7 wide fatigue 데님, 그리고 신발은 아디다스 포럼을 가져가셨는데 안쪽을 조금 더 흰색이나 컬러감이 있는 티셔츠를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히려 블랙 컬러로 가져가시고 하의도 같은 컬러로 빼니까 조금 심심한 느낌이 들거든요. 차라리 그냥 상의를 흰색 티셔츠로 빼셔도 괜찮을 것 같다. 저는 오히려 이런 데서는 단화를 매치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낮은 반스라든지 컨버스 이런 거 신어주셨으면 훨씬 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분은 솔직하게 이제 옷 입는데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 아마 더 잘 입으실 것 같아요. 날씨 애매할 때 워즈 히어, 이건 저도 팝업 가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이 핏감이 굉장히 오버하거든요. 이 느낌을 어느 정도 자기가 소화할 수 있다 하면 옷 입는 게 좀 익숙한 사람일 거예요. 모자는 바우프 제품이네요. 그리고 액세서리는 바우스튜디오, 신발은 발렌시아가 디펜더. 발렌시아가 디펜더를 보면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호카오네오네 제품이 하나가 생각나요. 하의는 애프터프레이 레드 계열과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렸던 camo 패턴 잘 맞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 이렇게 가져가시고 너무 좋고, 여름 코디엔 조금 덥다, 이제 일교차 심할 땐 입어도 되지만 조금 얇은 반팔티 같은 거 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할아버지 낚시꾼 패션. 아, 이분 베스트를 매치해 주셨네요. 일단 잘생겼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경보다는 그냥 하신 게 훨씬 나은 것 같다, 느낌이. checkerboard 반스를 신어주셨는데 저는 이게 굉장히 안 어울리거든요. 근데 이분은 양말이 컬러감이 카키 컬러로 매치를 해주셔서 이 checkerboard가 무난할 수 있는데 그 부분에 이렇게 딱 양말 컬러감으로 같이 매치해 주신 거 너무 좋고, 분명히 이거 핸드폰으로 사진 찍었을 거란 말이죠. 근데 카메라 가져갔다. 이거 카메라는 소품이다. 사진의 감성을 더해줄 수 있는 소품으로 가져가신 것 같아요. 딱 전반적으로 사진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일단 자신의 스타일 자체가 확고하신 분인 것 같아요. 약간 엔지니어드 가먼츠 그런 느낌 좋아하실 것 같고, 어떻게 보면 사진도 패션의 일부라고 포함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굉장히 자신의 스타일링과 잘 맞게 사진도 찍으신 것 같아요. 보라돌이 여름 코디. 뭘 레이어드 하신 거지? 반팔티에다가 안에 이렇게 바람막이처럼 이게 따로 나오나요? 이런 아이템이 요새? 하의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브레스 제품 제가 많이 입는 그 팬츠를 매치해 주셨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하나하나 보면 아이템 자체가 굉장히 재밌거든요. 컬러감도 세고. 근데 이 balaclava를 다른 컬러감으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하의의 컬러감과 동일한 톤의 다른 컬러감의 balaclava를 가져가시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고, 지금은 너무 깔맞춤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런 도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나중에는 옷을 더 잘 입으실 것 같습니다. 여름이 싫지만 여름 화이팅! 예스아이씨 반팔 셔츠에다가 에이세컨드 베이직 롱 슬리브를 착용을 해주셨어요. 와, 근데 이 SIC 반팔 셔츠 레트로한 느낌이 제대로 나네요. 메스노운 하의에다가 이렇게 산상기어 코치 자켓 매치해주신 거 이 컬러적으로 이 디테일적으로 너무 이쁩니다. 이분한테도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모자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머리가 너무 단정합니다. 이 스타일링에 비해서.
아니네. 또 밑에 보니까 또 울프 컷이네. <laughs> 이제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야 된다고 사진도 끝까지 봐야 됩니다. 하지만 앞머리 숱은 조금 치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. 너무 촘촘합니다. 이거 코디적으로 너무 뭐 더할 나위 없이 잘 입으신 것 같습니다. 힙해 시원하게 즐기고 왔습니다. 크롬하츠네요. 하의는 자코브 제품이고 그리고 안쪽에 긴팔을 레이어드 해주셨는데 여기서 이 분은 아이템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재밌게 잘 가져가세요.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상의를 조금 더 크게 가져가시고 핏을 빼는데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 훨씬 더 잘 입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안쪽에 레이어드한 긴팔이 조금 끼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하의도 살짝 내려 입으시면 훨씬 더 감성적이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이템은 진짜 매치를 잘하신 것 같아요. 바지 이쁘죠? 난 근데 상의가 더 이쁜 것 같은데? 상의 컬러감이 너무 잘 나왔다. 상의 라우코하우스 보세네요. 어떻게 보면. 하의는 레이브 제품인가? 네, 신발은 아디다스 슈퍼스타. 딱 정석적인 컬러 매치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빈티지한 컬러감의 옐로우 컬러에다가 하의는 흑청으로 가져가셨는데 흑청 디테일이 굉장히 재밌긴 하네요. 이렇게 두 겹을 덧댄 듯한 디테일이 재밌게 들어간 건 맞는 것 같아요. 무파진 디테일인데 상의와 컬러감을 굉장히 잘 빼신 것 같습니다. 이분은 이런 느낌으로 꾸준히 밀고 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쁘네요. 잘 입으시는 분인 것 같고 상의의 컬러감에 맞는 가방 가져가신 것도 너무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여름 데일리룩 둘러보기 1탄은 여기까지 하고 사진을 꽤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1편, 2편을 나눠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2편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새 옷을 잘 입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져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분이 너무 좋네요. 네.